안녕하세요. 방금 수서 한강공원 다녀왔습니다. 오늘, 오늘 드디어 이번 주에 일찍 일어났어요. 원래 어제 찍었어야 되는데 늦잠 잤거든요. 그래서 오늘 드디어 요가하러 다시 가보겠습니다. 그래도 처음 찍었을 때보다는 지금 많이 카메라 촬영하는 게 좀 적응이 된 것 같아요. 혼자서 얘기를 카메라 앞에서 한다는 게 텐션이 진짜 뭔가 이렇게 텐션을 끌어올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아, 아무튼 적응하는데 뭐든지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장미가 되게 예쁘네. 역시 오월 그리고 다가오는 유월은 장미의 계절입니다. 아무튼 산, 산자락 길들, 공원길, 한강길 걷다 보면은 옆에 와, 이런 길들이 나 있구나. 되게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는 길? 새로운 길들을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아요. 되게 다양한 길들이 있다는 거를 알게 됩니다. 공원길 걷다 보면은. 오늘 촬영 날짜, 촬영 요일이 금요일인데요. 생각해 봤을 때 일주일에 한 번이, 일주일에 한 번이 적당한 것 같습니다. 요가, 야외 요가 하기로는. 원래 이번 주 월요일에도 찍고 금요일에도 찍을 생각이었는데, 그러니까 월요일에도 찍고 목금 중에 한, 한 번 찍자 이런 생각이었는데, 아, 주말 일을 끝내고 바로 다음날 월요일날 또 <laughs> 야외 요가를 하기에는 어, 체력적으로 너무 힘드네요. 내일부터는 또 비 예보가 있는데 오늘은 비 오기 전날이라 그런지 날씨가 진짜 좋아요. 진짜 다행히도 요가 촬영하기에 진짜 좋은 날씨입니다. 한 시간 개운하게 요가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가 수련.
아이고, 아이고. 아, 수건을 안 갖고 왔네.
원래 사바아사나를 오 분만 할라 했는데 한 십삼 분? 십오 분 누워 있었던 것 같아요. 아, 좀 잘 잤어요. 아침 일찍부터 돌아다니고 요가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이따가 아침 수련 가서도 아, 사바아사나 때 뻗을 것 같아요. 원래 집 가서 아침을 좀 배부르게 먹으려 했는데 그럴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요. 간단하게만 아침을 먹어야죠. 어쩔 수 없이.